안녕하세요. 페이퍼 따띠입니다. 오늘은 화이트데이를 맞이하여 이렇게 막대사탕을 이용을 해서 예쁜 꽃 안에 쏙 넣을 수 있는 꽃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친구들 따띠와 함께 꽃사탕 만들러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여덟 장이 필요해요. 미니 색종이 여덟 장을 준비해주고 풀로 붙일 수 있는 딱풀을 준비해주면 됩니다. 원하는 색이 바닥으로 가도록 하고 접어주세요. 네모를 접어주세요. 세모를 접어주세요. 네모 접었던 선을 꾹 눌러 네모 주머니를 만들어줍니다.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여러 장 있는 쪽이 뾰족하게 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. 이렇게 한쪽만 접으면 완성이에요. 나머지 일곱 장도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여덟 개 완성이 됐어요. 딱풀을 이용을 해서 붙여줄 거예요. 안쪽의 부분과 이 부분을 풀로 칠해줍니다. 이 선까지만 풀을 칠해주면 돼요. 쏙 끼워줍니다.
마지막은 두 군데를 다 풀로 붙여주면 돼요. 꼭꼭 꽉 맞게 한 번 더 눌러주면서 풀을 접착시켜주세요. 예쁜 꽃이 완성이 됐어요. 이런 막대사탕을 이용을 해서 여기 안에 쏙 넣게 되면 이렇게 예쁜 막대사탕 꽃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종이접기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